안녕하세요. 조광래 세모면, 세상의 모든 면 조광래입니다. 여러분, 제가 한 달 넘게 만에 돌아왔습니다. 살은 많이 빼지는 못했고요. 조금 빠졌는데 운동을 함께 하면서 건강을 챙기면서 살도 빼가면서 세모면도 먹으려고 이렇게 돌아왔습니다. 그동안 잘 지내셨죠? 자, 여러분, 오늘 먹을 라면은요, 삼양 라면 회사의 컵라면 튀김 칼국수입니다. 일단은 스프가 하나 더 있었는데 스프 어디 갔지? 스프 하나가, 스프가 두 개였는데 이런 기적이 일로 나왔구나. 일단은 스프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, 여러분. 또 비슷하게 생겼는데요. 요거는 이제 분말 스프, 요거는 이제 후첨 스프입니다. 조리법은 간단합니다. 면 위에 분말 스프를 넣고 끓는 물을 용기 안쪽 표시선까지 부어주세요. 4분 후 후첨 스프를 넣고 잘 저어 드세요. 시키는 대로 일단 분말 스프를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 조금 이따가 만나요. 자, 여러분, 뜨거운 물을 부었고요. 뭐 한 3분, 4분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후첨 스프를 넣고 맛을 보겠습니다. 후첨 스프가 시뻘겋네요. 그냥 뭐 템푸라 건더기라도 템푸라 건더기 정도 들어가 있을 줄 알았는데, 블로그를 위해서 사진을 찍고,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지금 비주얼은요, 안에 이렇습니다. 이 안에 이렇게 빨간 되겠고요. 물이 많지는 않아요. 물 붓는 선이 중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, 자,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삼양 튀김 칼국수, 매콤 바삭한 튀김이 가득. 매콤 바삭한이라고 써있구나. 매콤. 제가 한국라면 요새 먹으면서 느끼는 건데, 한국 요리가 너무 매콤만 강조하다 보니까 매콤 매콤 좀 별로 좋진 않은데, 아이고. 전자레인지를 한번 돌리면 더 좋을 것 같은데, 이거 전자레인지 조리는 불가로 돼 있을 것 같은데, 예, 전자레인지 조리 불가가 써 있습니다. 하라는 건 안 하시는 게 좋아요.
좀 바삭한 면. 너무 튄다. 전 이런 걸 좋아해서 엄청 튀네. 먹어보겠습니다. 새우신데. <clears throat> 일단 칼국수 면이 살아있고요. 살아있어요. 그리고 먹을만하네요. 먹을만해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일단은 그 면의 꼬불꼬불함이 좀 살아있어서 식감이 좋습니다. 국물 한번 볼게요. 국물이 좀 적은 편이긴 한데 많이 맵지 않고 담백하면서도 살짝 시원한 맛이 있습니다, 여러분. 괜찮은데 이거 해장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. 무엇보다 면이 꼬불꼬불하고 납작한데 그게 마음에 들어요. 맛있네요. 김치가 있으면 더 맛있겠지만 그냥 먹어도 훌륭한데요. 좋아. 원래 제가 라면이 뜨거운 거를 싫어해서 이거를 그 기름종이 접듯이 해서 덜어 먹는데, 요거는 이제 정수기, 사무실 정수기 물이 그렇게 뜨겁지 않았다 보니까 그냥 먹을만 해요. 그냥 먹어도 돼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배가 고파서 거의 다 먹어갑니다. 지금 면은 거의 다 먹었습니다. 그리고 이 바삭한 후첨으로는 빨간 건더기들 꽤 맛있는데요. 넣고 위쪽에 물에 충분히 안 젖었을 때는 좀 바삭한 맛이 있고, 젖어도 부들부들하면서 그 특유의 식감. 국물까지 다 먹겠는데요, 제 기세가. 다 먹죠, 먹까 아직도.
지금 거의 다 먹어갑니다. 국물이 많지는 않은데 그게 많지 않으니까 먹기가 부담스럽지 않네요. 나트륨이야 엄청 먹겠죠 뭐. 깨끗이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삼양 튀김 칼국수, 매콤바삭한 튀김이 가득. 멸치 액기스 분말이 3.9%, 대파즙 분말이 2.6% 있네요. 꽤 맛있어요, 여러분. 예. 양은 되게 많지는 않지만 면도 살아있고 튀김 부스러기 넣어준 것도 좋고, 그리고 뒤에 보니까 살살 칼칼하면서 매콤한 맛 살짝 올라와요. 잘 만든 라면인 것 같습니다. 기존에 다른 칼국수 라면들이 약간 매콤한 맛이 없고 밍밍하다는 느낌이 있어서 별로 안 좋아하는 분들이 많았는데, 요 튀김 칼국수 라면이 그런 걸 많이 개선하면서도 칼국수에서 우리가 바라는 면의 납작하면서도 꼬불꼬불한 그 맛, 그런 것도 잘 살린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세모면 다시 돌아왔고요. 주변 분들에게 많이 알리고 앞으로도 세모면 계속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저도 건강하게 세모면 계속 먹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고맙습니다.